오늘 주시는 말씀은 신명기 이 장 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일 장 이 장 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방향을 돌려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홍해길로 광야에 들어가서 여러 날 동안 세일산을 두루 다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너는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에 거주하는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너희는 돈으로 그들에게서 양식을 사서 먹고 돈으로 그들에게서 물을 사서 마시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고 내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일산에 거주하는 우리 동족 에서의 자손을 떠나서 아라바를 지나며 엘랏과 에시온게벨 곁으로 지나 행진하고 돌이켜 모압 광야 길로 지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라. 그 땅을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롯 자손에게 아르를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이전에는 에밈 사람이 거기 거주하였는데 아낙 족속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크므로 그들을 아낙 족속이라 같이 르바임이라 불렀으나 모압 사람은 그들을 에밈이라 불렀으며 호리 사람도 세일에 거주하였는데 에서의 자손이 그들을 멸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주신 기업의 땅에서 행한 것과 같았느니라. 이제 너희는 일어나서 세렛 시내를 건너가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렛 시내를 건넜으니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 세렛 시내를 건너기까지 삼십팔 년 동안이라. 이때에는 그 시대의 모든 군인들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진영 중에서 다 멸망하였나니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들을 치사 진영 중에서 멸하신 고로 마침내는 다 멸망되었느니라.
모든 군인이 사망하여 백성 중에서 멸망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오늘 모압 변경 아르를 지나리니 암몬 족속에게 가까이 이르거든 그들을 괴롭히지 말고 <clears throat> 말라. 암몬 족속의 땅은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롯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이곳도 르바임의 땅이라 하였나니 전에 르바임이 거기 거주하였으며 암몬 족속은 그들을 삼숨밈이라 일컬었으며 그 백성은 아낙 족속과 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컸으나 여호와께서 암몬 족속 앞에서 그들을 멸하셨으므로 암몬 족속이 대신하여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마치 세일에 거주한 에서 자손 앞에 호리 사람을 멸하심과 같으니 그들이 호리 사람을 쫓아내고 대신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거주하였으며 또 갑돌에서 나온 갑돌 사람이 가사까지 각 촌에 거주하는 아위 사람을 멸하고 그들을 대신하여 거기에 거주하였느니라. 너희는 일어나 행진하여 아르논 골짜기를 건너라. 내가 헤스본 왕 아모리 사람 시혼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은즉 이제 더불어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하라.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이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들이 네 명성을 듣고 떨며 너로 말미암아 근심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은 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좀 긴 내용인데 계속해서 반복되는 내용들을 살펴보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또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인지 요 반복되는 내용만 살펴보아도 분명하게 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오늘 내용은 이스라엘이 광야 여정 중에 막바지에 거쳐가는 세 나라에 대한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또 이스라엘과 동족 가운데 동족의 그런 형제 나라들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에돔 나라와 그 다음에 또 모압과 암몬, 그래서 다 이스라엘과 친척 관계 속에 있는 나라들, 그 나라들에 대한 내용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흡사 이스라엘과 전혀 관계없는 내용이 왜 여기에 들어가 있을까라고 생각되어지는데 이 내용 속에서 또 주시는 의미가 있을 것이라 생각되어지고요. 그리고 이제 구세대가 그 땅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라는 선고를 받은 후에 바로 이와 같은 내용이 전개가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 하나님은 또 어떤 분이실까? 한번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출애굽 구세대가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선고를 이미 받았고 그 이유는 믿지 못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믿지 못했는가는 어제의 내용을 통해 알 수 있듯이 그 땅에 거인족인 아낙 족속이 있기에 하나님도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줄 수 없다라고 하는 불신이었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불신이면서 또한 세상에 대한 두려움이 가득 들어차 있었던 것이 바로 구세대의 모습 속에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어제 내용을 한번 구세대가 가지던 불신앙과 그리고 두려움이 무엇인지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을 제가 요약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럼 한번 들으시면서 한번 어떤 내용인지, 어떤 불신이고 어떤 두려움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이게 구세대가 가지고 있었던 모습이고요. 또 하나님에 대한 불신과 또 세상에 대한 두려움이 이 안에 가득 들어차 있는데, 오늘은 그 내용, 구세대가 가졌던 이런 불신에 대한 내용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루어 가시며 또 이끌어 가시는지 그걸 한번 같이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어디부터 보느냐면요, 중심 부분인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먼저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의 분기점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의 분기점이 되어서요, 중심을 가르는 내용인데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보시면 이걸 중심으로 해서 어, 그 전과 후로 나뉘어집니다. 자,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같이 한번 천천히 읽어보죠. 어떤 내용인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제 너희는 일어나서 세렛 시내를 건너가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렛 시내를 건넜으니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 세렛 시내를 건너기까지 삼십팔 년 동안이라. 이때에는 그 시대의 모든 군인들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진영 중에서 다 멸망하였나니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들을 치사 진영 중에서 멸하신 고로 마침내는 다 멸망되었느니라. 세렛 시내를 건너면서 구세대가 전멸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세렛 시내 건너기 전까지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어떤 의미냐면요, 구세대와 신세대가 같이 경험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십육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는 신세대만이 경험하는 내용입니다. 왜 이렇게 구분해 놓으셨을까? 구세대에게도 같이 경험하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 내용 속에 들어가 있는 내용을 보면요, 구세대에게도 뭔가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고 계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시대의 어른 세대로서 살아가고 있고요, 다음 세대를 세워가고 있는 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우리의 잘못들도 정정해 주시고 교정해 주시면서 또 다른 길로 바른 길로 가게 만들어 주시면서 또 그 삶을 가지고 신세대에게도 희망을 줄 수 있는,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일어나서, 우리가 어른 세대가 일어나서 신세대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갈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 것. 그래서 구세대가 비록 거역하고 불신을 가지고 살아갔지만 하나님은 거기서 끝내지 않으시고 다시 또 돌이킬 수 있는 기회도 허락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그러한 기회를 주셔서 우리가 다음 세대를 아름답게 이끌어갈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신다는 것, 그래서 우리에게도 주는 의미가 크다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걸 보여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구세대가 다 전멸하고 그 다음에 신세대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있다는 얘기는 이제 신세대에게 기대해 거시는 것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핵심적으로 계속 반복되는 내용만 살펴보겠습니다. 왜 반복되는 내용이 이렇게 반복되어지고 있는지, 그 이유가 뭔지 그걸 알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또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인지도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먼저 에돔 족속, 에서의 족속이죠. 사 절을 같이 읽어보면 한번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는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에 거주하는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여기서 너희 동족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너희 형제라는 뜻입니다. 형제 나라지요. 그래서 형제 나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대우해 주시고 어떻게 예우해 주시는가, 그걸 살펴보면요, 이제 무엇을 알 수 있을 것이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하여 가지신 뜻은 어떨 것인가를 기대하라는 얘기입니다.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걸 한번 읽어보면 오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오 절 같이 읽습니다. 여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형제 나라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우호적인 것이 무엇인지 그걸 보여주십니다. 자, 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여기서 무엇이 느껴지시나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형제 나라인 에돔족, 에서의 족속들에게 세일산을 기업으로 주셨다는 겁니다. 누가 주셨다는 거냐면요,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겁니다. 그곳에는 이제 계속 읽어보면 나중에 호리 족속이 먼저 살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호리 족속을 멸하시고 세일산을 에서에게 주셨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무슨 얘기인가요? 이렇게 이스라엘의 형제 나라들에게 이렇게 해주셨다는 얘기는 이스라엘에게는 어떻게 해주시겠냐, 그걸 믿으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다른 나라들에게 이렇게 해주셨다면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세상 속에서 빛이 되어야 될 이스라엘에게는 어떤 역사를 이루어 주실 것인가, 그걸 기대하는 얘기고요. 그리고 이스라엘 구세대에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것 봐라, 너희들이 두려워하며 나아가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나라들이 있는데 나는 이미 에서에게도 이와 같이 세일산을 기업으로 주었다. 너희들에게 주지 못할 것 같으냐, 그걸 알려주시고 계시는 중입니다. 그 다음에 모압 족속을 다루는 이야기 속에서는요, 그 속에서는 또 더 정확한 것까지 한 가지를 알려주십니다. 한번 모압 족속이 나타나는 이야기 구 절 한번 읽어보죠. 구 절에도 역시 똑같은 이야기를 하실 겁니다. 반복됩니다. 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라. 그 땅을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롯 자손에게 아르를 기업으로 주었음이며. 또 반복하시는 겁니다. 롯 자손에게도 내가 아르를 기업으로 주었다. 근데 내가 너희들에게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지 못할 것 같으냐? 구세대에게 그걸 계속해서 알려주시고요. 그리고 깨닫게 만들어주시는 겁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아르가 어떤 땅인지, 누가 지배하고 있었는지, 그리고 모압 족속이 그 땅을 차지하기 전에, 기업으로 주시기 전에 누가 그 땅에 있었는지 그걸 알려주십니다. 한번 보면 이제 구세대가 어떤 것을 깨달아야 될지 깨닫게 해주시는 겁니다. 십 절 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십 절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전에는 에밈 사람이 거기 거주하였는데 아낙 족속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크므로 그들을 아낙 족속과 같이 르바임이라 불렀으나 모압 사람은 그들을 에밈이라 불렀으며. 자, 여기 모압 족속이 그 땅을 차지하기 전에 그 땅에 거주하고 있던 족속이 어떤 족속인가? 아낙 족속같이 강대하고 많고 키가 큰 거인족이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물리치시고 모압 족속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면 무슨 얘기일까요? 이 이야기를 구세대에게 신세대에게 같이 하는 이유는 뭘까요? 구세대가 이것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무능하셔서 능력이 없으셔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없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하는 겁니다. 구세대가 그것을 깨닫고 또 무엇을 하게 만들어 주시는 것일까요? 신세대에게 다시 한 번 더 믿음을 전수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자신들의 불신을 회복하게 하시고 그리고 또 돌이키게 하시고 다시 한 번 더 신세대에게, 자신들의 자녀 세대들에게 하나님이 무능하신 분이 아니라 이렇게 에서 족속에게도 이와 같은 땅을 주셨고 모압 족속에게도 아낙 족속같이 거인족들을 무찌르시고 이와 같이 주셨으니 우리 하나님은 능히 이 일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깨닫게 만들어주며 신세대가 용기를 갖고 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다는 것. 결국 무슨 얘기냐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불신으로 무능함으로 무너져 갈 때 그대로 팽개쳐 버려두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시 그 신앙을 회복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고요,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 세대에게도 그 믿음을 다시 한 번 더 회복시켜서 이끌어갈 수 있도록 기회를 허락해 주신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고 능력이 출중하신 분이고 절대로 무능하신 분이 아니며 이방인들에게도 이와 같이 기업을 줄 수 있다면 하나님의 백성 우리에게는 어떤 약속을 지켜줄 수 있을 것인가? 그걸 믿음으로 이끌어 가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비록 불신으로 무너져 있는 세대일지라도 그대로 무너지게 만들어가지 않으시고 다시 한번 더 회복하게 만들어 주셔서 다시 또 주님을 바라보며 다음 세대를 세워갈 수 있는 길을 열어가신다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또 동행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가져봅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이제 구세대가 세네스를 건너면서 모두 전멸한 후에 그 다음에 신세대에게 주시는 명령입니다. 신세대에게도 주시면서 더 확실하게 보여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이미 에서 족속과 모압 족속에서 본 것이 있는데요. 이제 확실하게 보여주시는 것이 뭐냐면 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암몬 족속에게 가까이 이르거든 그들을 괴롭히지 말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암몬 족속의 땅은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롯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역시 마찬가지로 이와 같이 암몬 족속의 땅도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주셨다라고 확신 있게 얘기해 주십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이제 거인족들 역시 동일한 얘기 이십 절 이십일 절 나오는데요. 여기는 확실하게 이렇게까지 얘기해 주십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이곳도 르바임의 땅이라 하였나니 전에 르바임이 거기 거주하였으며 암몬 족속은 그들을 삼숨밈이라 일컬었으며 그 백성은 아낙 족속과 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컸으나 여호와께서 암몬 족속 앞에서 그들을 멸하셨으므로 암몬 족속이 대신하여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아낙 족속같이 역시 강하고 많고 키가 큰 족속이 바로 암몬족이 살기 전에 그 땅에 살고 있었는데 여기는 분명하게 얘기해 주십니다. 여호와께서 암몬 족속 앞에서 그들을 멸하셨다라고 분명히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도 이와 같이 약속의 땅을 주셨다라는 것, 기업을 주셨다라는 것, 그걸 얘기해 주고 있는 중이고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얼마나 대단하게 하시겠는가, 그걸 믿음으로 세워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나가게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무작정 나아가게 하지 않으십니다. 무작정 가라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세워주시고 믿음을 선물로 주신 다음에 가라고 하시는 분이십니다. 다 보여주십니다. 이와 같은 일이 있지 않느냐, 내가 이렇게 하지 않았느냐, 그것을 보여주시고 우리 마음속에 믿음이 일어나게 만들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고 나아가게 해주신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불신으로 무너져 있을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 불신까지도 다시 믿음으로 신뢰로 바꾸어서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도 세워가게 하시고 또 세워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만들어 가신다는 것. 그래서 이렇게 믿음을 세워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하시는 것이 있죠. 바로 이거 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세 나라를 들어서 믿음으로 세워주신 겁니다. 몇 절이냐면요, 이십사 절 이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이게 바로 가야 될 길, 신세대가 가야 될 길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일어나 행진하여 아르논 골짜기를 건너라. 내가 헤스본 왕 아모리 사람 시혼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은즉 이제 더불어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하라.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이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들이 네 명성을 듣고 떨며 너로 말미암아 근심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제 일어나 행진하여 들어가서 차지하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세워주신 다음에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가라라고 명령해 주신 것, 바로 그것이 우리가 가야 될 길이며, 하나님께서 명령을 내리셨다는 얘기 뭐냐면요, 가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다면 이미 우리에게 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셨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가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신다는 것. 그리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는 게 뭐냐면 내 손에 넘겼은즉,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 손에 넘기셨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정반대 상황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우리를 두려워하며 떨게 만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 우리는 무엇을 하면 되느냐, 하나님의 그 명령을 따라서요, 세상을 향하여 전진해 들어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우리에게 넘기셨습니다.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고 하셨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이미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가라라고 명령을 내리셨고요, 세상 속으로 들어가라라고, 그리고 빛이 되라 소금이 되라라고 분명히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넘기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명령하신 겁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간다면 이제 세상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세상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보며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무엇인지 깨닫고 두려워 떨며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세상, 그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기대하시고 우리에게 맡기신 세상이라는 것을 마음에 새기며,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우리의 불신이 있다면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라는 것, 우리 하나님은 세상을 능히 우리에게 넘겨주실 수 있는 전능자시라는 것을 마음에 새기며 주님과 함께 오늘도 담대하게 세상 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